계속 놀아버렸지 뭐예요. 그래서 지금 문제집을 다시 이어서 풀고 있습니다. 오늘 열한 시 수업이 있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성인간호학 들어줄게요.
부적절 분비 증후군이라는 것도 생길 수가 있어요.
맛있어.
어, 잘 찍었어? 있잖아요. 이렇게 했으면 어,
아침 다섯 시 오십 분쯤에 일어나서 단어도 외우고 화장도 하고 옷도 갈아입고 계획도 세웠습니다. 오늘 열심히 살고 언니랑 놀러 갈게요. 그리고 일곱 시 반 정도에 어, 그동안 미뤄뒀던 아는 언니와 모성간호학 퀴즈를 하고 아홉 시에 아동간호학 수업을 들으러 갈 겁니다. 그리고 제 기차 시간은 열두 시 이십사 분 차로 알고 있는데 그거 타고 서울로 가서 놀 겁니다. 야! 오! 제가 좋아하는 양말이에요. 아, 물집이 아직도 안 났어. 놓쳤다. 아, 드디어 도착.
저 밑에 저거 치워. 저, 저, 아, 노트북 치워.
이거?
소영 피스.
어?
게임이다. 카드 있어. 오케이. 신분증 이런 거 혹시 챙겨가야 되나? 아니지? 맞아.
야호. 야하.
야하.
그거 해야
나 얼건 얼건 그거 아니야?
맞아, 나름의.
왔는데? 엄마.
안녕하세요.
한번 먹어봐. 얼마나 맛있길래 이 사람들이 환장을 하는
영아리. 진짜 얼마.
몇 개야 그거? 없나? 아까 그거 볼까?
어, 창신병동 아침에 와요.
근데 좀 그래도 그걸 하려고 노력했다.
뭐?
성실구현?
그러니까. 근데 너무 좀.
밥 먹고 교대해드릴게요. 실습생들도 데려가서 밥 먹여? 네. 따라오세요. 는요? 그래, 걔 아까부터 안 보이더라.